지금부터 4월 25일 말씀 묵상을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범위는 민수기 18장 1에서 32절인데요. 내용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려 합니다. 나에게 최고의 선물은 무엇인가요? 무엇일 수도 있고 누구일 수도 있고 어떤 소식일 수도 있고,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 특히 아론을 위한 선물을 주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아론과 아론 집안 사람들에게 주는 선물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너희의 친족인 레위 사람을 너희에게 줄 선물로 선택하였다. 그들은 회막일을 하도록 나 주에게 바쳐진 사람들이다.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친족인 레위 사람들인 레위 지파인, 그 아론이 레위 지파 사람이거든요. 근데 아론 집안 사람들이 또 따로 있죠. 그래서 레위의 자손 중에 아론이 있고, 아론에게 이 레위 그 지파 그 친척들을 선물로 준대요. 왜 그러냐면 회막 일을 하도록, 하나님의 성전을 돕는 일을 하도록 도와주라고 선물로 너희 그 친족을 이렇게 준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론의 자손들만 할 수 있는 일이 있었습니다. 제사장 일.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간에 서는 일은 아론 자손들만 할 수 있는 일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제사장 일은 그렇지만 그 이외에 이렇게 성전을 돌보고 뭐 기기들을 잘 가꾸고 정리하고 계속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유지하고 하는 것들은 즉 도와줄 사람들을 택한 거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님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제물로 받은 것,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히 구별하여 나에게 바치는 것은 모두 너에게 준다. 나는 그것들을 너와 너희 아들들의 몫으로 언제나 지켜야 할 규례로 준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론 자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바쳐진 거룩한 제물들이나 거룩한 뭐 물건들이나 그런 것들을 아론과 아론 자손에게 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룩한 제단에 바쳐진 것은 오직 제사장인 아론의 가족들만 먹을 수 있었고요. 특히 남자만 먹을 수 있었고요. 그런데 이렇게 거룩하게 하나님께 바쳐진 것들 중에서도 화목제로, 이렇게 흔들어 바친 것 표현하는데, 그거는 아들, 딸과 집안 사람들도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에게 내가 너만이 할 수 있는 일을 너한테 맡겼는데 너에게 돕는 자 선물도 주고 또 하나님께 있는 것은 다 너에게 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안에서 나의 몫으로 바쳐진 것은 다 너의 것이다. 사실 이게 얼마나 엄청난 말이에요. 엄청난 말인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께 바쳐진 자들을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함께 사는 자들의 모습이 이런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것. 이렇게 그 사람만 할 수 있는 것이 있고, 그는 또 아론은 제사장은 이스라엘 민족을 대표하는 거니까 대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는 그 대표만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그 대표만 할 수 있는 일을 하기 위해서 이 외의 것들은 돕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 원리가 계속 나오는데요. 아론과 아론의 제사장, 제사장일 아론의 가족들, 또 레위인들은 회막을 돕고 아론을 돕는 건데, 이 아론을 돕는 것도 하나님의 성전을 돕는 것도 다른 지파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오직 레위인들만 하셨습니다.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그 일을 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지시죠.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만 하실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근데 또 그 제사장을, 영원한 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를 도와줄 것을 또 우리에게 그 역할을 맡기시기도 합니다. 엄청난 은혜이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손과 발로 부르신 것이죠. 그 레위 지파 사람들 이야기인데요. 하나님의 선물들 이야기인데요. 그 레위 지파 사람들, 이 특별한 사람들을 더욱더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이거입니다. 아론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그들의 땅에서는 아무런 유산도 없다. 그들과 더불어 함께 나눌 몫이 너에게는 없다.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내가 받은 몫, 내가 차지할 유산은 바로 나다. 야, 얼마나 엄청난 말이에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12지파가 가나안 땅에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약속하시고 주시는 그 땅에 들어가는데요. 아론 자손들뿐만 아니라 레위 지파 사람들은, 12지파 중에 레위 지파 사람들은 그 땅을 유산으로 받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레위 지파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본인이 직접 유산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본인이 직접 책임지는 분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땅과 자식이 있어야 누군가 나를 책임져 주잖아요. 그것이 하나님이 직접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에게 바쳐진 제물들 중에 아론 제사장 가족들에게 나눌 수 있는 것은 이렇게 같이 하고, 그리고 그 레위 사람들은 땅이 없었기 때문에 어디서 소득을 얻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지파 나머지 11지파 사람들이 11조를 냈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자기의 그 수확의 10분의 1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그것을 가지고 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유산이 되어주시는 것, 우리의 먹고 사는 것이 되어주시는 것, 우리를 책임지시는 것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사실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것이냐면 레위 지파 사람들은 땅이 아니고 자녀가 아니고 나의 직업이 아니고 돈이 아니고 어떠한 성취가 아니고 하나님이 나의 유산이시다, 전부이시다라는 것을 삶으로 보여주는 자들이 레위 지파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고백이 가장 잘 나타나는 고백이 어디냐면 창세기에서 야곱의 이야기입니다. 야곱이 다시 형 에서에게로 돌아갈 때, 야곱이랑 형 에서랑 사이 안 좋았거든요. 근데 다시 형한테 돌아갈 때 야곱은 너무 떨렸어요. 형이 나를 어떻게 할까봐. 그래서 내 재산들 먼저 보내고 가족들 먼저 보내고, 그런 얍복강이라는 강이 있는데 그것을 건너 먼저 보내고 나서도 야곱은 씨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과연 형이 나를 안 죽일 거 잘 받아줄까? 그때 어떤 천사가 나타나서 천사하고 씨름을 합니다. 결국 오랫동안 하다가 야곱이 졌어요. 그래서 다리를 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졌지만 그 천사를 놓아주지 않았어요. 제발 나를 복 주세요. 제발 나를 축복해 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이걸 놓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그가 묻습니다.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입니다. 야곱은 속이는 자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가 말하기를 너 이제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해라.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겨루어 싸워서 이겼다라는 겁니다. 사실 야곱 이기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 천사가 하나님께서 너가 이긴 걸로 해주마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그 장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하나님과도 겨루어 이겼고 사람과도 겨루어 이겼으니 이제 내 이름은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이 말을 듣고 야곱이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내가 밤새 씨름한 이 자가 하나님이라고? 내가 하나님을 이겼다고? 그 말이 돼? 내가 하나님을 만났는데, 그 거룩하신 분을 만났는데 내가 죽지 않고 살아있어? 너무 놀랐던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이름을 바꿔주신 분에게 이름을 물어봐요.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이름을 물어보는 것은 오늘날도 비슷하지만 관계를 맺는 거예요. 서로 약속을 하고 서로 깊은 교제로 들어가는 그 의미입니다. 전화번호 교환하는 것처럼. 그래서 왜 나한테 이름을 부르냐라고 하는데 이름을 가르쳐달라고 하니까 제발 나를 축복해달라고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게 있는데요. 야곱은 사실 요 장면에서 하나님이 그래 너가 이겼다라고 말하면은 그냥 오케이 하고 넘어갈 수도 있었는데 하나님이 이제 보이는 겁니다. 자기의 이름을 바꿔주시는 하나님, 자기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 심지어 내가 졌는데 진 내가 이겼다라고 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이름을 묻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나는 이제까지 내 재산을 어떻게 하면 안 잃을까? 어떻게 하면 형이 나를 사랑할까? 고 고민하고 살았는데 이제 그런 게 안 보이는 겁니다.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관계하는 것, 하나님을 만났는데 내가 죽지 않은 것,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 하나님이 나를 이겼다라고 하는 것, 그 하나님과의 관계로 들어가는 것이 나에게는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 내게 복 주세요. 이렇게 엎드리는 겁니다. 그게 진짜 복임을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하는 것이 하나님이 진짜 복이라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하나님이 최고의 유산이고 하나님이 전부인 것을 깨달은 겁니다. 그 고백이에요. 레위 지파 사람들한테도 아론한테도 내가 너의 유산이다. 내가 너의 복이다. 그리고 그것을 아까 말한 그 구체적인 방법으로 실질적으로 표현하시죠. 이런 제도를 왜 말씀하실까? 왜냐하면 이게 구원이기 때문입니다. 구원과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장 좋은 부분을 들여 올려 바침으로써 너희는 이 일에 죄를 짓지 아니할 것이다. 너희는 이스라엘에 바친 거룩한 제물을 더럽히지 않도록 하여라. 그래야만 너희가 죽지 않는다. 죽지 않는다라는 이 말 때문에. 이 장면 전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불평하지 마라. 불평하면 죽는다. 이게 너무 센 단어인데 너무 긴 이야기라 다 설명할 수는 없고 계속 불평했거든요. 근데 불평하지 마라. 그러다가 너는 진짜 다친다. 근데 우리 불평 안 할 수가 없어요. 막 이러고 있으니까 이 제도를 알려주는 거예요. 너네 불가능하다 하지 말고 레위 자손한테 잘해. 그러니까 십일조 잘 드려. 레위 자손만이 할 수 있는 게 있지 않니? 아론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게 있지 않니? 너희가 모든 것을 다 하라는 게 아니다.
너희를 위해서 제사장 중간에 선 자가 있다. 너희를 대표하는 자가 있다. 이 일을 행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또 레위 지파 사람들한테 십일조를 드리고 그렇게 하나님이 정하신 일들을 함으로써 구체적으로 불평을 안 하고 거룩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다. 그거를 너무 불가능한 걸로 생각하지도 말고 너무 뜬구름 잡듯이 나는 무조건 안 되라고 하지 말고 해야 할 것을 해라. 그때 하나님이 친히 레위 사람들의 유산이 되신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친히 유산이 되어 주실 것이다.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다. 책임질 것이다. 말씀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뭘 잘해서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뭘 잘해서 우리가 죽지 않게 되는 그 은혜를 누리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레위 지파가 있고 아론 자손들이 있듯이 중간에 선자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는 것입니다. 나 대신 일을 하는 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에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그 예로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기대했으면 좋겠는데요. 예수님을 더욱더 믿었으면 좋겠고 그 믿음을 또 삶으로 어떻게 표현이 될지도 우리가 더욱더 정말 <laughs> 말씀하신 것, 네, 성경 묵상, 뭐 기도, 예배, 생활, 헌금, 뭐 그거 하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을 정말 나의 유업으로 나의 전부로 믿고 그의 삶으로 드러나고, 네, 우리를 그 삶으로 초대하시는데 그 하나님을 더욱더 만나며 나아가시기를, 그 하나님을 은혜를 더욱더 누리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나의 유산이라고 유업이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나를 책임져 주시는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기대며 나아가는 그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